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김형국 목사라는 분을 아세아연합신학대학교 이사로 앉힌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화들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분이 신학교 이사가 되면 절대로 안 됐거든요. 어, 이 김형국 목사라는 분은요, 뉴스엔조이를 강력하게 후원하던 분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려하는 사람들이, 교계 시민단체들이 기자회견, 반대 기자회견을 열었어요. 온누리 교회 앞에서 열었었고요. 또 아세아연합신학대학교 가서 거기서 반대 기자회견을 열었고요. 성명서의 한 부분입니다. ACTS 아세아연합신학대학교 이사회는 반기독교 언론, 친동성애 언론, 친이슬람 언론, 뉴스엔조이를 괴물로 키워 한국 교회를 파괴토록 사주한 김형국 목사의 이사 추천을 즉각 철회하라. 에, 그리고 나서 차차 알게 되는 게 있는데요. 이게 단순한 일이 아니라 뿌리가 깊구나, 생각보다 더 심각하구나, 전략적으로 이 일이 진행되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자, 이사장이 누구냐? 이장호 목사라는 분이에요. 높은 뜻 광성교회 담임이죠. 자, 높은 뜻 광성교회는 어떤 교회냐? 김동호 목사라는 분이 만든 높은 뜻 숭의교회, 그 지교회, 그 분립된 교회가 높은 뜻 광성교회입니다. 다 연결이 되어져 있죠. 자, 김동호 목사라는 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차례 언급을 했어요. 문제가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계속 알렸어요. 뭐 지금도 날기세 구독하는 사람들이 꽤 많은데 그분들 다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지금 죄악된 일에, 잘못된 일에 동참을 하고 있는 거니까요. 어, 동성애 법안, 차별금지 법안을 막으려고 한국 교계에서 막 움직일 때 그들을 향해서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고 공격을 했던 분이 김동호 목사죠. 그게 다가 아닙니다. 청어람을 만들었어요. 이 청어람에서 사회주의 사상을 주입을 시켰어요. 젊은이들에게. 많은 가정이 망가졌어요. 저한테 하소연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 청어람이 차별금지법 공식 지지 선언을 했어요. 만약에 김동호 목사님이 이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반대를 한다면은, 이게 잘못됐다고 명확하게 인식을 한다면은요, 그분 성향상 청어람을 그냥 놔두지 않을 겁니다. 근데 그냥 놔두고 있다는 얘기는 본인도 같은 맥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어, 이 청어람의 대표인 양희송 씨가 불륜을 저질렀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런 방구 얘기가 없어요. 그동안에 깨끗한 척 한국교회를 난도질했잖아요. 질타했잖아요. 그래놓고는 본학, 본, 정작 자기들 멤버 내에 있는 커다란 잘못에 대해서는요, 입을 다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정부가 얼마나 교회를 탄압합니까? 예배를 얼마나 짓밟아요? 그런데 뭐라고 얘기하느냐? 교회가 세상을 겁박하고 있다. 늘 이런 식으로 교회에 타격을 미치고 어려움을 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김동호 목사입니다. 박근혜 탄핵에는 앞장을 섰었고요. 문재인 정부를 향해서는 끽소리도 안 합니다. 이게 이제 김동호 목사라는 분의 특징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뿌리까지 파악이 되니까 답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지난 방송에 제가 다뤘어요. 아, 그러면은 김형국 목사라는 사람을 이사로 드리는 것으로 끝내지 않을 거다. 반드시 총장까지 쫓아내는 일에 힘을 쓸 거다. 왜냐? 총장을 쫓아내야 자신들 입맛에 맞는 총장을 세울 수가 있고, 아니면 김장호 이사장 포함해서 그들 중에 한 명이 또 총장이 될 수도 있고, 그럼 학교를 완전히 장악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좌파 세력들이 하는 행동 패턴이 늘 이런 식이거든요. 교계도 이런 식으로 잠식해 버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반드시 다음 수순은 총장을 내어쫓는 것이 될 거다, 이렇게 방송을 내보냈어요. 아니나 다를까 진짜 그렇게 가고 있더라고요. 어, 뉴스파워 기사입니다. 액츠 이사의 정홍호 총장 해임하나 오는 구일 열리는 이사의 안건에 총장 직위 해제 및 총장 직무대행 선임 포함되어 있어. 기사를 좀 더 읽을게요. 아세아연합신학대학원 법인 이사회 이사장 이장호 목사가 오는 구일 열리는 이사회에서 정종호, 정홍호 총장을 해임할 것으로 보여 후폭풍이 예상된다. 이사의 안건 및 보고사항이 언급되고 있는데요. 일. 감사 선임. 이건 문제없어요. 이. 교원징계위원회 위원 임명. 여기서부터 냄새가 납니다. 삼. 총장 징계 의결 요구. 이제 본격적으로 목적을 드러내는 거죠. 그 다음에 사. 총장 직위 해제. 그죠? 오. 총장 직무대행 선임. 결국 주 목적은 뭐냐? 총장을 잘라내는 것. 자, 어차피 이사회는 장악이 되었고 이제 총장까지 멋대로 세울 수 있게 되면은 학교는 완전히 손아귀에 넘어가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총장 잘라내기 위한 흠집내기 앞장선 사람이 교수협의회 회장인 조휘 교수입니다. 제가 만약요, 김형국 목사라는 사람이 이사로 선임이 되지 않았거나, 그 다음에 현재 이사장을 어떻게든 차지해버린 이장호라는 분이 김동호 목사 라인, 그쪽 사단이 아니었거나 했으면 대충 넘어갔을 텐데, 요 관계가 밝혀지면서 그냥 넘어갈 사안이 아니라는 것이 너무 분명하게 드러나더라고요. 그냥 넘어가면 안 되죠. 신학교 하나가 엉망이 되면은, 좌성향 되면, 그러면 거기에 속한 학생들이, 신학생들이 엉망진창되고 목회자들 배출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항의를 하셔야 돼요. 이장호 이사장 전화번호가 공일공 팔팔팔오 칠오공이, 공일오, 공일공 팔팔팔오 칠오공이, 정홍열 기획처장은 공일공 이구육삼 육일이삼, 공일공 이구육삼 육일이삼. 어, 이사의 명단은요, 제가 상황 따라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일 총장 잘라내고 엉뚱한 사람 총장 앉히는 일에 이사들이 합류를 해서 힘을 실어준다면은요, 그분들로 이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될 겁니다. 유익이 없을 겁니다. 이사분들이 지혜롭게 결정해 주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요, 여기저기 교계 안에 파고들어온 잘못된 세력들 때문에 한국교회가 몸살을 앓고 있어요.
지금 한마음이 되어 힘을 쓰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거기에 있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번 코로나십구를 거치면서 가짜와 진짜, 알곡과 쭉정이, 그리고 잘못된 사상과 이념을 가진 목회자들, 교계 지도자들이 다 드러나고 있어요. 에, 교회적으로 어렵고 힘든 시기를 지났지만 어떤 면에서는 잘 됐다고 생각해요. 솎아낼 거 솎아내고 나아가야 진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한국교회가 될 테니까요. 이런 모든 부분들이 제대로 말씀의 근거에서 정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힘을 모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전화 한 통화라도 꼭 하시고 목소리를 내주시는, 그리고 주변에 알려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 오지랖 넓은 안희환 목사, 그 덕분에 이리저리 얻어 터지고 있는 안희환 목사. 근데 오지랖 넓은 게 아니에요. 진짜 뭔 이득이 있어서 이런 일을 하겠습니까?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한국교회를 위해서 하는 일이니까 여러분들이 지나가다 한마디도 기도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그리고 날마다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고 승리합시다. 할렐루야.